한 주간의 스포츠 소식을 전하는 주간 스포츠 시간입니다. 지난 한 주 동안에 어떤 스포츠 소식이 있었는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오늘도 기호일보 최유탁 기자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현재 전국적으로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올해 경상북도에서 열릴 예정이던 전국체육대회 개최 여부입니다. 다음 달인 7월에 판가름이 날 것 같다면서요?
네, 오는 10월 8일부터 14일까지로 계획된 전국체전 개최지인 경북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안전을 우려해 대회 연기를 정부에 건의한 바 있습니다. 추후 전국체전은 2021년 울산, 2022년 전남, 2023년 경남 등으로 결정되어 있는데 경북이 1년 연기하려면 다음 해 개최지인 울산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. 만약 울산이 수년에 동의하지 않으면 경북은 전국체전을 취소할 수밖에 없는데요. 정부는 지자체 및 관계기관과 논의를 이어가면서 방역당국과 협의를 거쳐 7월 초에 최종 결정을 낼 계획입니다.
네, 결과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한데요. 다음 소식은요. 지난주에 한번 소식을 전한 바 있었죠. 인천시 체육회 사무처장 공개 채용에 관한 세부 일정이 나왔다는데 진행 상황 좀 알려주세요.
네, 시체육회는 25일부터 오는 29일까지 원서를 접수하는 것으로 사무처장 채용 절차를 시작하는 내용의 공고문을 최근 게시했습니다. 이어 다음 달 1일 서류 전형 합격자들을 발표하고 3일 면접 심사 후 7일까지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. 예전보다 직급이 다소 하향 조정된 사무처장의 임기는 임용일로부터 2년으로 연임이 가능합니다.
그렇군요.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인천대학교 여자 양궁 장민희 선수가 올해 태극마크를 달았다는데 이 소식도 좀 전해주시죠.
네, 지난해 유스 세계 양궁선수권대회 2관왕에 빛나는 장미 선수가 성인 여자 대표팀에 승선했습니다. 장민희는 최근 광주 국제양궁장에서 열린 2020년도 국가대표 3차 선발전에서 6위를 차지해 남녀 각 8명씩 뽑는 대표팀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장민희는 지난해 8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린 2019 유스 세계 양궁선수권 대회 금메달 2개와 개인전 동메달 1개를 수확하며 양궁계 신성으로 떠올랐습니다.
네, 장민희 선수가 이 기세를 몰아서 2021년도 국가대표에도 뽑혀서 이제 1년 미뤄진 도쿄올림픽에도 출전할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최유탁 기자와 한 주간 있었던 우리 지역의 스포츠 이슈 짚어봤습니다. 최유탁 기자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